대법관 22명 새로 임명하는 거 맞죠?
뭐 그것은 법이 통과가 돼야 되는 문제겠죠.
아니, 26명을 하면 22명 임기 안에 임명하게 되는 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 대법관 증원의 문제는 본질이 누가 어느 시기에 대법관을 임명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도를 만들 때는 그 제도의 지속성과 정부의 변화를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김민석 총리, 제가 질문하는 거에 답을 좀 해주세요. 다른 이야기를 하시지 말고.
그러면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임기 안에 22명 임명하게 되는 거 맞습니까?
우리 나 의원님께서
안 맞습니까?
5선이시기 때문에 그 이전에 2010년도에 나 의원님께서 속하셨던 당에서도 이미 24명 안을 냈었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십니까?
그때는 이렇게 임기 안에 22명을 임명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재명, 결국 이재명 대법원 만드는 겁니다.
임기 문제가 아니라 숫자 문제 본질 아닌가요?
그것뿐입니까? 지귀연 판사 마음에 안 든다고. 자, 김민석 총리, 제 질문 시간이에요. 질문하는데 답변해 주십시오. 지귀연 판사 쫓아내려고 하다가 내란 특별재판부 이야기하다가 그거 위헌 논란이 있으니 내란 전담재판부 만든다고 합니다. 이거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내란 전담재판부가 어떤 대목이 위헌인지 말씀해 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총리는 답변을 못 하시는군요. 내란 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아무리 민주당에서 정치인 출신을 뺀다고 해도 결국 뭡니까? 배당된 재판, 어느 특정 판사에 배당된 것을 임의로 배당을 바꾼다는 것은 무작위 배당 원칙에 반하는 것이고 결국은 재판의 공정성의 신뢰를 훼손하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5개가 지금 있습니다. 그거를 보수 성향 3명 판사해서 이재명 특별재판부 만들면 동의하시겠습니까? 동의 못하시죠? 대답 못하시겠죠? 내란 재판부 역시 위헌입니다.
아니, 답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답변 드릴까요?
말씀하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무슨 특별재판부 이런 식으로 갑자기 연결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전혀 적절한 예 같지 않습니다.
자, 헌법 84조를 저는 다르게 해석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특별재판부에 관련해서 무엇이 위헌이냐는 지적해달라는 제 질문에 대해서는 별로 명료한 답을 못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헌법 101조. 자, 김민석 총리, 지금 총리로서의 답변 태도가 틀리셨습니다. 지금 제가 질문하고 답변하셔야 됩니다. 헌법 101조에 위반된다고 분명히 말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특별법원이면 위헌이다.
자, 김민석 총리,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뭡니까?
그리고 대법원장 임명하지 않으면 위헌이다라는 것이 아니고 위헌이 뭐가 문제인지를 설명 안 해주시고 저보고 아까 설명은 위헌에 대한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잖아요. 사법권을 침해한 거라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헌법 공부 좀 하세요. 헌법 공부 안 해보셨죠? 자,